오늘 중대 발표가 있습니다.
여보, 근데 모자 좀 그만 쓰면 안 돼? <laughs>
아, 좀 죄송한데 저 지금 제일 심각하거든요? 댓글이 천팔백 개가 진짜 처하고 있네. 나이 먹고 그 좋냐? 딸피 틀딱 할매 그만 좀 작작 쳐 나대라. 나 너무 충격이야 이게. 이거, 이건 너 신고할 거야. 최근에 제가 좀 마음이 많이 심란해졌어요. 좋은 뜻에서 지금 수지 누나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는데 너무 많은 그 악플과 좋지 않은 <laughs> 여론이 형성돼서 솔직히 진행을 계속 해야 되는 건가 말아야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지금 굉장히 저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요. 수지 누나 이제 다이어트를 돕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긴 한데, 근데 그 몇 안 되는 <laughs> 안티 댓글에도 수지 누나가 반응을 해요. 뭐 역겹다라는 등, 돼지라는 등 수십 년 동안 <laughs> 악플을, 악플에 시달렸던 저희는 이 내공이 있어서 이제 그러니까 수년 동안 <laughs> 악플에 시달려온 우리들은 괜찮은데 이게 수지 누나한테는 좀 몇 안 되는 악플도 안 좋게 다가올 수 있어요.
여보, 무슨 수십 년을 시달려.
이거 최근에 이제 댓글을 보면서 이제 좀 많이 느끼는 게, 온전히 수지 누나를 위한 응원글은 너무 좋은데 옆에 있는 사람한테 이게 돌멩이를 던질 필요는 없잖아요. 아, 우리 수지 누나 살 빠지면은 아유 우리 미나 씨보다 이쁘고 이 미나 씨보다 자연미인, 아니 이런 댓글을 달으시면 보는 제가 당황스러워요. 약간 어 잠깐만, 이거 이걸 지워야 되나? 이게 악플인 건가 <laughs> 응원글인 건가 약간 좀.
악플이지, 나한테는.
근데 이게 <laughs> 그쵸? 미나 씨한테는 악플인 거예요. 솔직히 여러분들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수지 누나를 살려주고 있는 건 미나 씨예요. 비교하고 이거가 굉장히 지금 비정상적이게 <laughs> 흘러가고 있거든요. 뭔가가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지금 미나 씨가 없으면요 수지 누나 다이어트 못 한다니까요. 이게 댓글이라는 게 다는 거는 자유이긴 한데 이게 선을 넘으면 벌을 받아야 돼요, 진짜로. 그러니까 수지 누나랑 같이 다이어트 하는 것도 여러분들 진짜 좋은 뜻에서 하고 있는 거고, 미나 씨가 정말 제 가족들을 존중하고 또 좋은 뜻에서 제가 미나 씨한테도 수지 누나가 요즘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시작을 해서 어렵게 시작된 프로젝트인데, 여러분들이 응원을 해주시는 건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굳이 그 응원 댓글에 가만히 있어 도와주고 있는 집사람을 비교를 하는 거는 응원 댓글 아니에요. 그런 댓글은 달아주지 않으셔도 돼요. 미나 씨도 기분이 좋아야 되고 수지 누나도 기분이 좋아야 되는 상황인데, 누구는 지금 엄청난 혜택을 누리고 있는데 누구는 지금 욕만 먹고 이, 나는 이게 이 상황이 아니, 그래 이럴 거면은 수지 누나 도와, 다이어트를 안 도와주지. 저희가 지금 수지 누나랑 같이 영상을 찍으면서 출연료도 주고 있고요.
뭐 살 빼면 뭐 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여러분들한테 뭐 크게 들릴지 안 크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수지 누나한테 너무 큰 돈을 주면은 이게 약간 안 좋은 일이 생길까 봐 일부러 고민하고 고민한 금액이 백만 원인 거예요. 그 정도로 미나 씨가 신경을 쓰고 있는데 댓글이 그렇게 달리니까 이제 미나 씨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하고 이게 이 고통과 이 억울함과 이 뭐 슬픔이라고 해야 되나?
억울해요.
이거, 이거 여러분들 절대 이해 못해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댓글을 다시면 저는 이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뭐 제 아내를 위해서라도 중단을 할 수밖에 없어요. 좀 그런 댓글이나 이런 부분들이 요즘 너무 수위를 진-, 수위가 지나치고 있어서 조금 네, 무겁게
만약에 싫어했다면 저희가 올리지도 않았을 거고, 매긴다는 댓글 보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 있, 있네 하고 깜짝 놀랐어요.
수지 누나가 살 빠지길 바라고 수지 누나가 좀 되게 성공적인 인생을 살길 바라는 사람은 미나 씨예요. 그러니까 미나 씨가 자기 돈을 줘서라도 빼, 빼게끔 도와주는 건데, 어쨌든 여러분들 그 응원해 주시는 건 너무 감사하나 댓글들을 하나하나 다 보고 있는 저희들의 어떤 기분? 그런 부분들도 조금 생각해 주시고, 수지 누나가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잘 도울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생각해 주셔서 댓글을 또 달아주시면 열심히 포기하지 않고 할 테니까요. 네, 어쨌든 어, 악플 다시는 분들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 아, 진짜 한숨밖에 안 나오는데 이걸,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댓글을 보시면 이 저급해서 이걸 읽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진짜 채널이 더러워지는 것 같아. 이 채, 채팅을 읽으면 나이 처먹은 게 자랑이냐, 존나 시누이 맥이네, 자기보다 어린 사람 맥이면 기분이 처 존낭? 나는 시누이보다 늙었는데 이쁘다는 뜻이지. 올케 존나 신났노. 아, 나 진짜 이거 심각하게 신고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는 그 고민하는 그 메시지가 하나 있는데, 익명의 아이디도 아니야. 본인 아이디야. 본인 아이디인데 아주 상욕을 해놨더라고. 메-, 디엠, 디엠 메시지로. 이거 조만간 제가 경찰에다가 신고를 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김윤땡님, <laughs> 너 이걸로, 이거는 성희롱죄로 내가 고소할 거야. 너는 너는 두고 보고 일단. <laughs> 김태땡, 너, 너 그 돼지 사진으로 프로필 사진 하고 있는 시-, 이 친구가, 내가 이거는 읽어줄게. 이 댓글 수준이 어떤 정도냐면, 올케 시누이 이 처 하고 있네. 나이 먹고 그 좋냐? 딸피 틀딱 할매 그만 좀 작작 쳐 나대라.
이거, 이건 너 신고할 거야. 댓글이 천팔백 개가 진짜 나 너무 충격이야 이게. 아, 나 이거 못 읽겠다 근데.
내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는지 알겠지?
아니, 스트레스 받는 건 알고 있는데 이 정도 안, 안티 댓글에 시달리면 사람이 정신병원에 갈 수밖에 없어. 뭐 그나마 유튜브는 이제 우리를 그동안 오래 봐주신 분들이 계시고 우리의 성격을 아니까 댓글이 뭐 많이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이, 이 수위가 조금 더 지나치게 되면 저희가 또 다른 결단을 해야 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인 거를 좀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그동안 몰라셨던 분들도 있고 저희가 이제 언급을 그만큼 디테일하게 안 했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좀 아셨으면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굳이 제가 설명 안 해도 필미 커플 지켜주세요, 여러분들. 네, 저희들이 이제 열심히 할 테니까요. 이쁘게만 봐주시고 좋은 것만 봐주시고 비교는 하지 마시고 유익하고 건강에 또 도움이 되는 영상 많이 찍어드릴 테니까요. 네, 우리 필미 커플하고 같이 함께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네.